페페 아빠입니다. 이전에 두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GBTC를 더 비싸게 팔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58K와 60K까지 올릴 수가 있다. 그러면 올린다면 올해 최종적인 고점인가요? 올라가게 되면 올해 최종적인 고점이 될 수 있습니다. 58K, 60K. 그럼 GBTC 환매 물량 그리고 마운트곡스 물량은 이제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고 이제 차익 실현들을 하는 거죠. FTX 때 파산됐던 이 물량들, 모아갔던 물량들과 지금 현물 ETF에서 유입되는 기관들의 자금들이 유입됐던 자금들 그 차익 실현을 하는 한 사이클이 남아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번 영상 굉장히 흥미로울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이 상황이 거의 맞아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 전략으로 한국인들의 새로운 여론들이 뭔가 도파민 거리들이 생성이 될 겁니다. 어떤 것처럼요? 전청조 사건처럼. 전청조. 저는 근데 이 타겟을 대형 유튜버인 장사이신 유튜버가 타겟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스토리텔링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로 보시면 됩니다. 재미로. 빗썸거래소 이제 주가 조작 이제 논란으로 연루가 되었던 이제 그 회장님이 초록뱀 그룹이에요. 초록뱀 미디어라는 그룹이 또 이제 한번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구속이 되셨습니다. 6월 달에 이 초록뱀 그룹, 이 중에서 초록뱀 미디어를 압수수색을 했다고 하는데 이 초록뱀 미디어가 어떤 그룹이냐면 이게 정말 할 얘기가 많거든요. 근데 이번 영상은 짧고 굵게만 할게요. 재미로 보세요. 초록뱀 미디어. 어떻게 보면은 초록뱀인데 뱀 모양이 아니고 도마뱀 모양입니다. 어떻게 보면 reptile, 영어로 보면 reptile, reptile 하니까 또 reptilian이 생각이 나네요. 그쪽 이제 뭔가 좀 이제 세력들의 그런 좀 역정보거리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 중에서 이제 이 도마뱀, 누가 봐도 이제 도마뱀을 상징을 하는 것 같죠. Reptile을, 영어로 reptile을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한 두 달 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어젠다 같은 것들을 남겼던 게시글들이 있습니다. 어젠다, 흔히들 아는 이 전시안 마크죠. 전시안 마크. 뭐 눈에 다래끼가 나서 그렇다고는 하는데 보통은 이제 이런 뭐 어디 다쳐가지고 뭐 전에 보건부 총장부터 해서 이제 유명인들 이거 뭐 전시안 마크 올릴 때 보면 핑계들이 하나씩 있어요. 뭐 눈에 굴러 떨어져가지고 침대에서 자다가 떨어져가지고 여기만 하필이면 눈만 다칩니다. 눈만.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이게 그 한 3주 정도 뒤에 영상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 중에서 좀 상징적인 이 오른쪽 눈 보이시죠? 오른쪽 눈 밑에 멍이 있어요. 이걸 또 이제 흔히들 말하는 블랙 아이즈 클럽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어떠한 이제 연예계 쪽이든 이제 영화가 됐던 뭐 여러 가지 특정 어젠다를 실현을 하는 역할을 한다. 이 소설입니다. 소설. 이거 팩트 체크 막 그런 게 아니에요. 저만의 지금 소설을 쓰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지금 뭔가 이제 타겟들이 몰려오고 있어요. 어젠다를 이제 충분히 다 실행을 했다 이거죠. 실현을 했다. 뭐 여러 가지 의혹들이나 이런 것들은 뭐 다른 뭐 요즘에 뭐 레카 유튜버들이 많이들 다루시니까 그런 것들을 뭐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게 코인 시장이랑 무슨 관련이 있냐? 일단 지금 이제 구속이 되셨던 전 회장님이 한 달 전쯤에 나오셨습니다. 보석으로. 그래서 지금 나오신 상태고, 빗썸 거래소에 어떤 것들이 상장이 되어 있었죠? 스테이블 코인들이 상장이 됐었죠. 저는 여기에 대해서 의문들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빗썸 거래소를 밀어주는 역할들을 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왜냐? 중국계 세력들이 이번 이 거래소의 유동성 창구 역할, 출구 역할을 하는 거래소가 빗썸이니까 빗썸 거래소를 엄청나게 띄워줄 겁니다. 띄워줄 거고, 그렇게 되면은 스테이블 코인들을 상장했던 이유들이 나오겠죠? 스테이블 코인들을 그러면 비싸게 팔아먹는 이제 최종적인 그 상황은 아마 끝 무렵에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뭐 테더가 됐던 USDC, 블랙록이 소유하고 있는 이 자본들이 중국이든 미국이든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엘리트들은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것들을 어떻게 여론몰이를 어떻게 할까? 예전처럼 악재 조건 해가지고 시장에다가 비트코인 던져가지고 그러기에는 시장이 너무나도 커졌습니다. 그래서 악재 재료를 뿌리기보다도 요즘에 전략이 바뀐 게 이번 장에서는 좀 이제 주인공이 한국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 중국계 마켓메이커들이 한국을 이제 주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이제 원화 가치까지도 폭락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 앞으로 머지않아서 몇 개월 뒤에 여론들을 이제 모두의 관심사를 돌립니다. 어떤 걸로 돌리냐? 새로운 도파민거리, 이슈거리들로 돌립니다. 이전에 어떤 것들이 있었죠? 전청조가 있었습니다. 국내 최대 커뮤니티, 이제 에펜코리아의 전청조 사건들이 있었을 때 굉장히 많은 이슈거리들이, 전청조 사건들이 있었을 때 굉장히 많은 이슈거리들이 돌았습니다. 이때 당시 돌았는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 게 10월 24일이에요. 시동 공개 10월 24일만 25일, 24일 하루에도 몇백 개씩 댓글들 달리면서 인기글들 가면서 이런 것들이 뭐 한 페이지를 넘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계속 있었고 정말 이제 도파민 거리였죠. 정말. 그러면 그 사이에 어떻게 됐느냐? 비트코인 가격이 그 당시에 조용히 올랐습니다. 10월 24일.
이때거든요. 조용히 올라갔다. 조용히. 그러면 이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갔을 때 당시에 커뮤니티에 대한 언급들이 있었을까요? 단 하나도 없었다는 거. 10월 24일도 없고 10월 말에도 없어요. 본격적으로 언급된 건 다 오르고 나서 12월 5일날 처음 게시글이 업로드가 됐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제가 그거예요. 뭐 인기를 가는 것도 사실 그런 게 있거든요. 뭐 좋아요도 눌러가지고도 갈 수도 있는데 인기글을 보내주는 그런 곳들도 있어요. 그런 마케팅 부서에서. 그러면 제가 앞으로 또 똑같이 예상을 해볼게요. 앞으로 비트코인이랑 이제 빗썸 거래소 밀어주기 위해서, crypto 시장 밀어주기 위해서, 그럼 비트코인은 58K에서 60K죠. 두 가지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판때기 그냥 끝내버릴 거면 4만 달러에서 좀 모아가지고 그냥 던져버릴 거고, 그게 아니면 한 파동을 더 이제 GBTC랑 더 비트코인 더 비싸게 팔아야 되니까 반감기 선반영 사이클을 만들어내려면 한 파동을 더 올릴 것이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비슷한 방식으로 전청조가 아니고 장사의 신이 앞으로 에펜코리아의 도배가 된다면 시선들을 분산을 시키는 거겠죠. 이게 왜 한국이냐? 왜 한국이 그 정도로 중요하나요? 중국계 마켓 메이커가 빗썸에 지금 상주를 하고 있어요. DWF랩스, GRC, 뭐 윈터뮤트, 그리고 대장인 블랙록이 이제 뒤에서 관리하는 USDC 코인까지도 상장이 되어 있죠. 이거는 연결고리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어쨌든 빗썸에서 정말 특이하게 엄청나게 크게 급등해서 올라가는 코인이 나온다면, 예를 들어서 2021년 페이코인과 마찬가지로 그때를 시작으로 2021년에는 업비트들을 많이 썼거든요. 그것과 비슷하게 빗썸에서 이제 주로 이제 거래가 됐던 애들인데 페이코인처럼 만약에 급등하는 그런 것들이 나오면, 그리고 조용히 비트코인은 올라가겠죠. 그 사이에 조용히. 그렇게 되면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일단은 빗썸으로 넘어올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본격적인 최종 피날레가 아마 원화가치 폭락으로 인해서 그 스테이블 코인들 비싸게 팔아먹는 그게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걸 어떤 걸로 바꿔가지고 넘어갈지, 그게 테더나 USDC 둘 중 하나가 뭔가 좀 문제가 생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최종적으로 그럼 팔았으면은 뭔가 좀 다른 걸로 바꿔가지고 넘어가야겠죠. 그 넘어갈 때가 좀 중요할 것 같네요. 설마 다 죽였던 리플이 되진 않겠죠? 리플이 되진 않을 것 같고, 웬만하면은 그 비트코인, 그러면 비트코인을 가지고 넘어간다는 거 60K에서 그게 60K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더 올라갈 걸 생각을 하고 넘어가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건 그때 가서 생각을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만약에 앞으로 에펜코리아 이 여론을 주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한국은요, 지금 이건 다음에 얘기를 해드릴게요. 지금 중국에 거의 먹히고 있어요. 부동산뿐만 아니고 유튜브며 문화 쪽이며 이제 왕가 탕후루, 탕후루부터 그냥 전에 마라탕부터 시작을 해서 그런 것들뿐만 아니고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흡수가 되고 있는 느낌이에요. 각자 도생의 시대입니다. 정말 앞으로 머지않아서 그 흔히들 말하는 한국이 안전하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 구조물들은 안전하겠는데, 그러면 시범 국가라면 그 신세계 질서의 그냥 모범적인 그 시범을 한국에서 하게 된다면 최악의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 바운더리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다면 중산층 없어지고 극과 극으로 나뉘고, 어떻게 보면 최하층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배급사회처럼 상들 받았던 이 설국열차의 그런 모습들, 꼬리칸과 이제 그 상층 그 높은 칸들, 거기와 극과 극으로 비교가 되는 그런 상황들을 이 세력들이 꿈을 꾸고 있는 겁니다. 오징어 게임에서 나온 그런 모습들처럼 그 위스키랑 이런 것들 먹으면서 그 목숨 걸고서 그 게임하는 것들 관찰하는 그런 이제 동물탈 같은 것들을 쓰고서 관찰하는 것처럼 그런 것들을 앞으로의 시대, 앞으로의 미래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누가요? 세력들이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큰 그림에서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단기적으로 코인 시장만 봤을 때는 만약에 앞으로 1, 2주간 장사의 신 그 유튜버 그분이 뭐 계속 논란거리가 있어가지고 막 계속해서 뭐 진실이 밝혀지고 도배가 된다? 사람들이 모두 다 이걸 주목을 받는다? 주목을 받을 만하죠. 136만 유튜버다 보니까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최악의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최악의 상황이 아니고 오히려 모든 관심들이 거기로 쏠리게 된다. 우연의 일치인지 전청조 사건이 시작되고 한국에서 여론몰이들 시작됐을 때 10월 24일이죠. 비트코인 조용히 올랐습니다. 조용히 올랐다는 거 한번 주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